네, 안녕하세요. 우리안과TV 시청자 여러분, 최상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형광 안저 혈관 조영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망막과 시신경의 상태를 정밀하게 파악하고 또 치료 방침을 정하며 당뇨 합병증이나 기타 혈관 질환에서 광응고술 또는 황반변성 등에서 항체 주사와 같은 치료를 할 때 치료 결과를 평가하고 방침을 정하거나 질환의 진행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상당히 중요한 검사입니다. 검사 방법으로는 먼저 산동을 한 이후에 정맥 내로 조영제를 주입하면서 동시에 특수 카메라를 이용하여 안저를 연속적으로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검사 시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산동 후 일시적으로 가까운 곳이 잘 보이지 않고 눈이 부실 수 있으며, 그리고 주사할 때 팔을 움직이면 약이 새어나오거나 통증이 있을 수가 있어서 팔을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안내 혈류순환의 지연, 이상, 망막 혈관의 형태적 기능적 이상을 정확하게 관찰하기 위해서는 짧은 시간에 여러 부위를 찍어야 하므로 검사자의 안내를 잘 따라 주셔야 하고요. 촬영 전에는 기본적인 활력 징후 확인, 피부 반응 검사를 시행한 이후에 이상이 없을 경우에만 촬영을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형광안저 혈관 조영술은 금기 대상이 있는데요. 임신을 했을 경우, 과거 동일 검사에 과민성 쇼크가 있던 경우, 그리고 해산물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경우, 특히 조개류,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에는 검사를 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다른 주사, 조영제에 의해 부작용이 있었던 경우나 신장 기능이 좋지 않은 경우에는 검사 금기 대상이지만 필요시에 의료진의 판단에 따라서 시행을 하게 됩니다. 형광안저 혈관 조영술 시행 이후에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조영제를 주입하게 되면 이틀 정도 소변색이 형광 노란색으로 변하는데요. 이유는 조영제가 단시간에 몸 밖으로 배출이 되지 않고 서서히 소변을 통해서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검사 도중에 구역질, 구토, 피부 발진, 호흡곤란, 어지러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이러한 증상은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사라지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검사 중에라도 검사를 중단하고 응급처치를 시행을 하기도 합니다. 조영제 투입 이후에 가장 심각한 부작용으로 드물게 쇼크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관찰이 필요하며, 쇼크 또는 과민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증상에 따라 수액, 혈압상승제, 강심제, 부신피질 호르몬제 등의 약물을 투여하고 기도 확보, 인공호흡 등 산소 흡입까지 또 여러 가지 응급처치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검사 과정에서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시술 방법이 변경되거나 시술 범위가 추가될 수 있지만 이는 환자분 또는 대리인분에게 추가로 설명을 해드리고 항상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형광안저 혈관 조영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시술 시행 후 주의할 점을 잘 확인하시고 문제 발생 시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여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